향하는 곳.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의 희망이 향하는 곳.
진진입니다. 저 오늘 어디 왔게요?
그곳은 새로움과 행복이 있는 미래입니다.
바로 대한민국 과학축제에 왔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더욱더 어, 과학 분야가 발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는 개막식을 했는데요.
그곳을 바라보며
오늘은 어, 지금 보니까 중학교, 초등학교 친구들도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벤트 부스에서 어, 재밌게 같이 놀아볼 생각입니다.
수억 명 독성을 찾아내고 여러 안테나를 인프라를 구축하고 독성 분야의 다양한 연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부스는 어, 바로 이벤트 부스인데요. 어, 개막식이 열리는 본 무대 바로 뒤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첫 번째로 방문해 주시기도 하고요.
그간 쌓아올린 많은 연구 성과는 우리 연구소가 글로벌 수준의 독성 연구기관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에 방문해 주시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저는 돌려 돌려 돌림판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국민 건강과 안전사회 실현을 위한 글로벌 독성 연구기관이라는 비전 아래 독성 분야 핵심 연구기관의 역할을 강화하여
너무 길어서 제가 힘들다 보니까 이제 같이 일해주시는 진행해주시는 분들이 그냥 바꾸래요. 돌려 돌려 돌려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응하는 국가 핵심 인프라로서 의약, 화학, 바이오 산업 성장을 위한 기술 개발 및 인프라 지원을 더욱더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 돌려 돌려 돌림판 이거 말고 돌려라! 그래서 이렇게 할 거예요, 앞으로. 너무 기니까요. 목도 아파서요. 어떻게 한다고요? 돌려라! <laughs> 여러분, 제가 저희 부스 소개해드릴게요.
한국화학연구원의 부설 기관으로 독립한 이후 다양한 연구 인프라를 확장하며 대한민국 독성 연구 분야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커피 교환권과 편의점 상품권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것은 바로 카카오 춘식이 배터리입니다. 어제도 한 세 분 정도가 당첨됐는데요.
이천구 년 전북 군소 흡입 독성 시험 연구 등 준공.
오늘은 과연 몇 분이나 당첨이 될지 기대해주세요.
이천십 년 이렇듯 지난 이십 년간 도전과 혁신의 역사로 우리 안전성 평가연구소를 든든한 성장으로 이끌어왔습니다.
여러분, 어제 얼굴이 너무 부었거든요. 술 마시지도 않았는데 너무 지금 얼굴이 땡땡하게 부어서 바로 코코넛 밀크를 마시고 있습니다.
히메셀룰로스 탐구하여 넓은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들.
여러분들은 숙취 해소할 때 어떤 거 하시나요? 코코넛 밀크?
사람과 환경이 모두 함께 건강한 내일로 또다시 나아갑니다.
커피? 피자? 숙취 해소가 아닌데? 왜 나 숙취 해소라 했지? <laughs> 아니, 옆에 지금 같이 진행해주시는 친, 친, 분이 술 마셔가지고 내가 숙취 해소라고 잘못 말했어.
보다 나은 국민 건강을 생각하는 보다 나은.
저희 지금 어디 가나요?
저희 지금 명찰 받으러 가고 있어요.
아, 어, 여기네요. 어제 술 마신 건 어땠어요? 말해도 돼요? <laughs> 상관없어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얼굴 테, 얼굴 표정으로 테트리스를 한다고요?
아, 지금 이쪽 이쪽.
어, 신기한데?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작법은 여기서 읽으실 수 있고요.
우와, 네.
사실 그냥 테트리스랑 같은데 이제 낮게, 네, 그래서 웃으면서 하는 거예요.
우와. 계속 웃어야 되네.
이에스씨로 한번, 한번 조작해 보실래요?
네.
그래서
웃고 있는데 화남으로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한번
어, 엄청 빠른데?
그래서 해피로 하면 훨씬 그게 빠- 느려지거든요.
어떤 걸 해야 되냐? 어, 어떤 거 해피요?
네네.
아, 진짜. <gasps> 계속 웃으면서 해야 돼.
아, 그러네.
웃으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게임을 계속 웃으면서 해야 가장
와, 깜짝이야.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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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진짜 진짜
쉽게 풀 수 있어요.
아, 웃어. 어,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뭐.
침착함을 유지하시면서 해야 돼요.
아, 아.
웃으면.
아, 이거 뭐야, 깜짝이야.
<laughs> 그래서 내추럴로 하면 너무 빨라서 그래서 우- 웃으면서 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 잠시만요.
웃상이 좋네.
저도 옆에서 웃어드릴게요. 음. 어, 엄청 빨라.
아, 아 잠시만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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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개발자분들도 어려우신.
<laughs> 어, 잠깐만요.
<laughs>
이게 가끔 버그가 걸려서요.
가끔 버그가 걸려서.
분석을 해서 분석한 표정 결과를 바탕으로 인공지능이 즉흥적으로 작곡을 해서 피아노로 쳐줍니다.
네. 음. 우와, 신기하다. 제 표...
새로운 미래 융합의학을 주도합니다.
그럼 저희 앞쪽으로 와서 한 번씩 돌려보도록 할게요. 저희 돌릴 때 어, 구호가 있습니다.
국민관심질환 치료기술 개발로 건강의 길을 밝히다.
바로 돌려라 하고 한 번씩 돌려주시면 되세요.
아직 정복되지 않은 만성, 난치성 질환들에 대해 한의학 기반의 치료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현대 의료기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창의적 연구를 수행함으로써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돌려라. 네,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우와, 와, 축하드려요.
일 등 상품이에요.
배터리.
세계가 놀랄 만한 뛰어난
네, 여기 딱 이거밖에
네.
성과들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없어요,
우와, 우와, 오늘 약간 너무 좋으신데요.
또한 기후변화와 환경오염, 감염병 등의 재난으로부터 국민 건강을 보호하고 신체는 물론 정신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한의 치료기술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즐거운 체험 되세요. 네, 저희 룰렛 이벤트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일 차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첨단 한의연구를 위한 혁신을 밝히다.
어제도 많은 분들 오셔서 상품도 받아가시고 과학 지식도 얻어가셨거든요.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서 국민 건강을 지켜야 하는 막중한 책임감을 안고 있는 한국한의학연구원. 한의학 알앤디의 괄목할 성과를 목표로 고품질의 한의 빅데이터 수집 및 활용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으며 산업 임상
네. 네, 또 체험해보시겠어요?
더불어 사는 방법을 생각합니다. 국가표준과
어, 저희 꽝 나오면 그래도 한 번 더 기회 드리죠.
중소기업을 적극 지원함으로써 현장에 보다 가까이 수요자 중심의 연구 성과를
한 번 더 돌려라 해볼게요. 자, 같이 시작.
돌려라.
창출하고 있습니다.
네, 돌아가는데요.
나아가 세계 선진 표준 기관들과의 교류와 협력으로 국제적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와, 편의점 상품권 앞쪽으로 와서 받아갈게요.
역량과 경험을 개발도상국에 전수하여 글로벌
축하해요.
힘들다 진짜. <laughs> 햇빛이 이렇게 강렬할 줄이야.
그리스는 경쟁력 있는 산업과 미래를 위한 측정 기술을 연구합니다.
근데 하필이면 진짜 위치가 안 좋아가지고.
우리나라의 주력 산업은 최고 수준의 측정 기술이 있었기에 세계 무대에서 꾸준히
네, 딱 저희 고등학교 나이 때 로드샵 진짜 많이
이천십육 년 호흡기 질환 제품 유효성
맞아,
썼잖아요.
평가 연구단
에뛰드.
에뛰드. 근데 에뛰드 섀도우는 아직도 좋아요.
앤서 설립.
너무 좋아.
이천십칠 년
저는
아,
난용물질 독성
그, 그
진짜?
예측 모델 개발.
없던 다른 브랜드 섀도우 보면은 에뛰드의 그, 그 발색이 안 나오는 게 너무 많아요.
이천십팔 년 안전성평가연구소 알엔알 선포.
근데 에뛰드 단종이 너무 잘
이천이십 년 약물성 간손상 예측
어, 맞아요, 맞아요.
돼. 너무 좋은데 계속 바뀌니까 그거 찾으려면 이제 못 찾아.
모델 톡스스타 개발.
그리고 요즘 좀, 요즘 좀 로드샵이 다 망하는 추세라서
이천이십일 년 엔에스티 융합연구단 사업 선정.
머리 그냥 풀까 봐요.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죠? 머리 묶으니까 너무 이상해.
이렇듯 지난 이십 년간 도전과 혁신의 역사는
근데 여기 뒤에 짜고 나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만져줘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우리
풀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만져줘요.
안전성평가연구소를 든든한 성장으로 이끌어왔습니다.
자, 오늘의 행사, 오늘 맞이하는 기분 어떠신가요?
보다 나은 국민 건강을 생각하는,
어, 일찍 끝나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보다 나은 안전사회를
어제 퇴근하고 뭐 하셨어요?
술 먹었어요.
실현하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laughs>
우리는
저는 어제 집 가서 고모가 해준 떡볶이 먹었어요.
우리는 안전성평가연구소입니다.
너무 맛있어.
브이로그
우리는 소망합니다.
브이로그 올릴까요?
사람, 환경, 모두가 함께 건강한 내일을.
지혜님도 얼굴 가려줄게요. 얼굴 가려줄게요. 오늘 맞이하는 소감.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진짜 표정이 좋아졌어, 어제보다.
안전성 평가
<laughs> 어제 우리 비 와서.
<laughs> 어제는 비 와가지고.
어, 맞아. 너무 고생했어, 우리. 진짜 비 와가지고. 머리도 이렇게 떡지고.
음,
어제 저 힙합 공연 너무 재밌었잖아요.
아, 딥플로우.
네, 딥플로우 못 봤어, 마지막에.
아, 그냥 퇴근하고.
어, 퇴근하느라. 어, 딥플로우 봤었어야 됐는데. 아, 저 재밌었던 게 카이스트 대학원 박사님이 랩하셔가지고.
아, 저 다 봤어요.
<laughs>
여기, 저 여기에서 다 봤거든요.
예. 어디가 어떤 팀이 제일 좋았나요?
약간 남자분인데 무슨 Light Up 이러면서 막 노래 부르면서 랩하셨던, 예, 예, 에이아이 랩.
에이아이 랩. 어, 근데 그분 진짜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
예, 예. 노래가 되게 감미로우면서 제가 그런 스타일의 힙합을 좋아하거든요.
어.
약간 감성 힙합.
아, 약간 달, 달콤한 거. 나도, 나도.
어, 딱 그분이 그 감성 힙합을 하셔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딥플로우도 그때 들으면서 이거 진짜 발매해도 되겠다고. 근데 저도 딱 그 느낌이었거든요.
음, 진짜.
너무 완성도 있어.
특히 막 이렇게 하면서 Light up, light up 이렇게 하는데
아, 최고, 최고. 오늘 즐겨봅시다.
예.
지금 뒤에 저희 이벤트 참여하시려고 뒤에 많은 분들이 줄 서 계세요.
발전의 시대를 주도하는 경쟁력이 되는
오늘 어제보다 다르게 햇빛이 쨍하게 펴서 너무 행복한데요.
과학기술 데이터. 우리는 과학기술 데이터 새로운 가치를 창.
재밌게 즐겁게 마무리하고 올게요. 얼굴 잘 나오나요? 한번 다른 부스들도 제가 돌아가 볼게요. 돌아볼게요. 어떤 부스들이 있나 볼게요. 볼게요. 어, 제가 좋아하는 파동이. 파동이.
그 룰렛 확률 다 똑같아요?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나왔습니다. 파동이 인형도 받았고요. 자, 봅시다. 어, 부스 중에 Open Studio On Air 써있는 부스도 있어요. 짜자잔. 짠. 여기 부스에서는 이제, 어, 각 기관별로 담당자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하는 부스입니다. 어, 지금 문을 열지 않았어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첫째 날에 조금 친해졌던 와이티엔 사이언스 부스도 한번 가볼게요. 어, 와이티엔 사이언스 부스는 햇빛이 비치는 곳에 있어요. 좋네요. 어, 와우, 와우, 와우. 지금 저희 열한 시 입장 기다려주시고 계신 분들이세요. 엄청 많죠? 아, 뭐야.
깜짝 놀랐어요.
아, 나도 갑자기 막 뛰어와가지고. 뭔 일이야, 이게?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진짜 어떻게 갑자기 이러지?
볼 수 있는 이것의 이름, 과연 땡땡호 무슨 호일까요?
저기 모형으로도 보이나요? 아니면 글씨로 보이나요? 모르겠네요. 정답은
이호.
무리호 정답. 네, 앞쪽으로 와서 돌려라 외쳐주세요.
네? 돌려라.
좋습니다. 과연 당첨은 휴대용 칫솔 살균기 축하드립니다. 앞쪽에서 받아갈게요.
여기서 원하는 색깔 하나
어, 우리 친구 선글라스 쓰고 있는데 너무 멋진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어, 어떤 부스 가봤어요?
얘는 자동 아,
네, 어떤 부스 가봤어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러면 어, 기대되는, 기대되는 것들이 있어요. 어떤 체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노는 체험 좋습니다. 앞으로 엄청 많은 노는 체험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저와도 한번 퀴즈 맞추면서 놀아볼게요. 자, 문제입니다. 대덕 연구개발특구의 대표 성과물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나로호, 이 번 후보투, 삼 번 튀김소보로. 과연 정답은? 튀김소보로 정답. 좋습니다. 앞쪽에서 한번 우리 돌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진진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과학축제 잘 마치고 대전에서 서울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첫 편이 지금 남아있지 않아서 입석으로 끊었어요. 그래서 지금 앉아서 가는데요. 너무 졸려서 좀 한숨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 자고 싶은데 옆에서 외국인 분들이 토킹 중이셔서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와. 오늘 집 가서 뭐하지? 운동할까? 제가 이번에 느낀 건데 다이어트가 시급합니다. 다이어트 해야겠어요. 아침도 닭가슴살 먹어서 힘이 없네요.